볶음밥에 짜장소스 대신 쉽고 간단하게 양파볶음을 듬뿍 얹어 먹는 건강한 한 그릇 양파덮밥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볶음밥 재료로 대파 송송 썰어주세요. 계란 한 알 그릇에 깨서 잘 풀어주세요. 팬에 포도씨유 한 큰술 크게 두르고 다진 마늘 한 큰술과 썰어둔 대파 두 큰술 삼십 그램 넣어 볶아주세요. 살짝 볶다 풀어둔 계란을 부어주고 그 위로 찬밥 이백십 그램 넣어주세요. 계란의 일부는 스크램블 에그로 익고 또 일부는 밥 아래 노란 계란물이 입혀질 수 있도록 고루고루 볶아주세요. 볶음밥의 간은 미림 한 큰술, 간장 반 큰술, 굴소스 작은술 넣고 고슬고슬 볶아주세요. 끝으로 취향에 맞게 후추 톡톡, 그리고 참기름 한 큰술 두른 후 불 끄고 잔열해서 한 차례 더 뒤적여 주시면 고소한 계란볶음밥은 다 됐고요. 우선 볶음밥은 밥 공기에 잠시 담아둔 후 이제 양파볶음 만들게요. 양파 한 알 백오십 그램은 너무 얇거나 또 크지 않게 적당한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아까 사용한 팬 그대로 포도씨유 한 큰술 두른 후 자른 양파 모두 넣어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양파볶음의 간은 미림 한 큰술, 팬 주위로 간장 한 큰술, 새콤달콤한 매실액도 한 큰술 넣고 노릇노릇하게 타지 않게 여러 차례 천천히 볶아주세요. 끝으로 불 끄고 잔열해서 참기름 반 큰술 고소하게 둘러 뒤적여 주시면 감칠맛 가득한 양파볶음도 완성입니다. 마무리로 볶음밥에 빠지면 서운한 계란 후라이도 하나 해주세요. 기름 많이 사용하지 않고 기울인 상태에서 숟가락으로 기름을 살짝 끼얹어 노릇하게 익혀주세요. 담아둔 밥을 접시에 담고 그 위로 달큰 짭조름한 양파볶음 가득 다 얹고 계란 후라이와 통깨 그리고 고소한 참기름까지 더해주면 쉽고 간단한데 몸에도 좋은 양파덮밥 완성입니다. 양파가 건강에 참 좋다고 하잖아요. 몸에 좋은 양파 한 알 부담 없이 거뜬히 한 그릇 식사로 뚝딱 맛있게 먹게 되는 양파덮밥 레시피와 함께 오늘도 맛있게 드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